자, 이에서 삼십 사이에다가 어, 열 개의 수 에이 일서부터 에이 십까지를 넣어서 등비수열을 지금 만들었대요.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의 합, 요거 합이 K배, 자, 여기 보면은 각 항을 역수로 만들어서 합치고 있죠. 그렇죠? 자, 원래 등비수열은 이렇게 생긴 이제 일반항을 갖는데, 만약에 이 등비수열을 역수를 취했다, 즉 이렇게 봤다라고 하면은 식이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첫째 항은 원래 수열의 역수, 그다음에 공비도 원래 수열의 공비의 역수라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등비수열이 된다는 얘기죠. 어, 대신 첫째 항과 공비가 각각 원래 수열의 첫째 항과 공비의 역수로 되는 그런 수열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공비를 원래 수열에서 알이라고 봅시다. 자, 그럼 얘는 알 마이너스 일에 그다음에 첫 장 이가 되겠고, 자, 항수는 자, 이게 열 개 항 들어가 있고 열한 개, 열두 개가 되니까 십이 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공비 R도 뭘로 정해지긴 해요. 일단 저렇게 놔둬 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쪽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공비가 이제 역수로 바뀌니까 어, 공비를 뒤에다 쓰는 공식을 쓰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고 첫 장 이분의 일로 바뀌고요. 알분의 일에 십이 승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공비가 가질 수 있는 등식을 한번 써보자면은, 자, 삼십이라는 숫자가 여기서 열두 번째 항이니까 이 알의 십일 승과 같죠. 그렇죠? 이 알의 십일 승 따라서 알의 십일 승은 십오가 됩니다. 뭐 요 식을 쓸 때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기를 번분수식을 좀 간단히 해주면은 어, 지금 R을 분모 분자에 곱하고 이분의 일은 바깥으로 뺄게요. 자, 이분의 일 K. 자, R을 분모 분자에 곱하면은, 아니다. R의 십이 승을 분모 분자에 곱하면은, R의 십이 승을 곱하면은 십이 승 마이너스 십일 승 이렇게 되겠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어, 그래, R의 십이 승을 곱해야지 이 번분수식이 완전히 사라지니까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K에 자, R의 십일 승을 묶어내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의 십이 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근데 R의 십일 승이 십오니까 여기다 이제 십오를 대입하면은 삼십분의 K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뭐 식을 굳이 다 구할 필요 없이 이거랑 맨 처음에 썼던 이 식이랑 비교를 해보자고요. 음, 뒷부분 동일한데 여기 앞에 계수 부분만 다르죠. 그래서 삼십분의 K가 저 요식에서는 이하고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따라서 K 값은 삼십 곱하기 이, 육십이 답이 되겠습니다.